별이는 어때요? 애가 좀 차갑죠?
전혀 안 그렇던데요?
그래요? 아, 하긴 남자들한텐 좀 다르긴 해요, 걔가.
저 루니 씨,
네, 선배님?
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?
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
없는 것 같은데.
아, 아니요. 있어요. 있는데.
없는 게 좋겠어요.
별이가 선배 싫어하는 거 아세요?
네?
아까 방에서 얘기했거든요. 뭐라더라? 너무 이중적인 사람이라고.
별 씨가요?
그래서 여쭤본 거예요. 혹시 차갑진 않았는지. 아무래도 별이도 방송이다 보니까 선배님 앞에서는 잘하나 봐요. 다행이다.